네, 100m 초등부 남자 우승자 이건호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이제 초등부 단거리에서는 이건호 선수를 만나지 않으면은 안 된다라고 싶을 정도로 우리 엄청난 우리 강자입니다. 본인 소개 먼저 들어볼게요.
저는 부산 토성초등학교 100, 200m 선수 이건호입니다.
와, 오늘 사실 그 바람이 그렇게 좋진 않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본인 최고 기록을 또 경신을 했거든요. 오늘 경기 소감 좀 들어볼게요.
11초 때 한 9 정도 들어갈 것 같은데 7 들어가서 뿌듯해요.
네. <gasps> 와, 뿌듯해요. 사실 오늘 그 바람이 좀만 더 줬으면은 우리 놀라운 기록을 또 볼 수 있지 않았을까 하고 조금 기대가 되기도 하는데요. 본인 좀 아쉽거나 그러진 않았어요?
많이 아쉬웠어요.
많이 아쉬웠어요. 그래도 오늘 그래도 본인이 목표했던 기록보다는 훨씬 더 잘 뛰었으니까 다음에 더 좋은 기록이 나오지 않을까 하고 기대가 되기도 하는데 이번 대회 좀 어떻게 준비했어요?
부별 신기록 깨려고 많이 훈련했어요.
와, 그래요? 그러면 어떤 부분 좀 중점 두고서 뭐 훈련을 좀 했어요?
좀 스타트 빠르고 무릎 연습 많이 했어요.
네. <gasps> 그래요. 그 무릎 이렇게 무릎을 좀 높게 치고 가는 그런 연습인가요?
네.
아, 알겠습니다. 우리 그러면은 사실 이건호 선수 이제 그 초등부 선수라고 보기도 힘들 정도로 굉장히 잘 뛰어요. 우리 중등부에서도 뛰어도 사실 우리 중위권, 중상위권을 좀 차지할 수 있을 것 정도로 굉장히 잘 뛰는데 본인이 이렇게 좀 계속해서 기량이 좋아짐에 있어서 주변에서 뭐라고 좀 말씀 주세요?
좀 놀랍다고 해요.
놀랍다고 그래요. 좀 어떤 부분에 좀 그렇게 말씀 주세요?
원래 한 4학년쯤에는 잘 못했는데 계속 열심히 훈련하니까 이렇게 돼서.
네. 와. 그래요. 그러다 보면은 내가 또 육상 선수로서의 좀 욕심도 생기고 목표도 좀 큰 게 좀 생기고 할 것 같거든요. 혹시 있나요?
초등부 100m 부별 신기록이요.
와, 그러면은 그거 말고 더 큰 더 나아가서 내가 더 성인부가 되고 일반부가 되고 했을 때 해 보고 싶은 꿈이요.
세계 신기록 세우고 싶어요.
와, 세계 신기록 세우고 싶다. 그 진짜 멋있네요. 저는 요런 포부가 너무 멋있는 포부라고 생각하거든요. 알겠습니다. 우리 그러면은 지금 또 우리 같이 운동하고 있는 형은 요즘 또 어떻게 해요? 잘 지내고 있어요?
네, 훈련 열심히 하고 있어요.
훈련 열심히 하고 있어요? 알겠습니다. 우리 그러면은 지금 계속해서 집에 가면은 이렇게 금메달을 또 부모님께 이렇게 안겨드릴 거잖아요. 부모님께서 좀 뭐라고 말씀 주세요?
잘한다고 계속 하라고 해요.
네. 알겠습니다. 또 제가 그때 들어보니까 부모님께서 운동하셨다고 했었나요?
그냥 육상 선수는 아니고 운동회 릴레이 막 선수로 뛰어본 적이 있어요.
네. 와. 알겠습니다. 우리 그러면 부모님께서는 육상이라는 종목에 대해서 좀 어떤 매력이 있다고 말씀 주세요.
계속 훈련 열심히 하면 결과가 좋아지는 거예요.
오. 내가 노력을 열심히 하는 만큼 결과가 따라오는 종목이다. 알겠습니다. 우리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내가 인터뷰하게 되면은 하고 싶었던 이야기가 있다면 한번 들어볼까요?
어, 엄마 아빠 사랑해.
엄마 아빠 사랑해 너무 좋네요. 우리 그러면 코치 감독님들도 또 이제 언급이 없으면 또 서운하실 수도 있으니까 함께 또 사랑합니다. 함께 또 보내볼까요?
코치님 사랑합니다.
와, 알겠습니다. 오늘 다시 한번 너무 축하드리고 우리 다음에는 본인이 딱 그 부별신기록 목표하고 있는 부별신기록 깨는 모습 저도 함께 응원하도록 할게요. 네, 지금까지 이건호 선수 만나봤습니다.